듣고 보지 못하고 말하지 마라. 몸으로 살아내라. 이 말씀이 활자가 내 심장을 퉁 쳐서 이 말씀이 여러분 눈으로 보면 안 됩니다. 귀로 들려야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귀로 들려서 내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 심장이 퉁 해야 합니다. 다시는 사람이 악하다고 해서 땅을 저주하지는 않겠다. 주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는 일마다 복을 주셨다. Every way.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생각을 하든지. 이삭과 이스마엘의 전쟁이 지금 이 시대까지도 처절하게 피를 흘리며 싸우고 있습니다. 아이가 우는 소리, 하갈이 아니라 아이가 저기에 누워서 우는 저 소리를 하나님이 들었다. 리브가라는 여자, 어떤 생각을 하는 어미입니까? 이 여인의 자궁이 어떤 일을 했기에 이간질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나는 죽어버리겠습니다. I'll die. 난 죽어버릴 거야. 협박하는 겁니다. 이때 야곱이 라헬에게 화를 냅니다. 이겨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은 게 아니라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나마도 지켜주는 겁니다.
많은 사건들로 인해 고통의 세월이 시작되고 그 고통이 당장 시작되는 게 아니라 처음엔 아주 보기 좋게 아주 잘 돼가는 것처럼 보여주다가 결국엔 악마의 손, 마귀의 손, 마귀의 심장으로 변해가며 주변의 환경이 그 가족을 몰아치는 다 많은 형제들이 이 아이를 죽이려다가 목숨은 죽이지 않고 팔아넘기면서 아버지에게 거짓말로 속이고 속이고 속이는 사건이 일단락 되는가 싶더니 이제 지금 다시 시작됩니다. 이 이스마엘 사람들이 요셉을 사지 않았습니까? 사고 나서 그 이집트로 데려갔는데 아마 자기들끼리 끌어안고 피눈물 나는 고통 가운데 3일이 지났을 것입니다. 그때 이제 요셉이 다시 꺼내서 하는 말입니다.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. 나 하나님 두려운 사람이야. 내가 너네들을 내 손으로 죽이지 않겠다. 단 한 명만 놔두고 빨리 가서 막내를, 니네들이 말한 그 막내가 있다면 데리고 와. 모든 일을 알려주겠다. 이때 야곱이 이제 자식들을 축복하면서 또는 저주하면서 미래에 대한 얘기를 자식들에게 하나하나 하는 사건이 49장입니다. 방금 전까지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요셉의 손자 두 명을 아들로 삼아버려가지고 12지파 안에 집어넣는 사건, 그리고 또 그 사이에 또 그 두 명을 또 반대로 동생을 더 높게 사서 또 축복해주는 사건. 우리 야곱의 할아버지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.